아, 태호야, 아, 빨리 가자.
아빠 늦었잖아.
아, 태호야, 아빠 손잡고 가야지. 야.
아빠 늦었잖아.
부장님, 그 퇴근 안 하세요?
어야, 벌써 시간 그렇게 됐어? 다들 먼저 퇴근해. 내가 아직 볼일 있으니까 좀 이따가 갈게.
우리 그 신제품 프로젝트 끝난 지 얼마 안 되는데 또 그렇게 할 일이 많으세요? 이러다가 쓰러지겠어요.
맞아요, 부장님 퇴근 안 하시니까 우리 눈치 보여서 그냥 우리도 퇴근 못 하잖아요.
나중에 퇴근할게. 다들 먼저 퇴근해. 괜찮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들 수고하십시오.
들어가라, 들어가라, 가, 가, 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부장 언제든지 call me. 네, 수고하세요.
아유, 참. 아우, 하루 종일 난 귀가 찢은 줄 알았어. 어우, 무슨 5분에 한 번씩 소리 지르는 거야, 뭐야?
내 이 새끼! 내가 가만 놔둘 것 같아? 죽어도 용서 못해! 지옥까지 끝까지 쫓아가서 반드시 때려고 말 거야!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아, 역시 고전은 최고지. 이런 드라마가 내 스타일이야. 막장스. 예? <clears throat> 직원들한테 이거 비밀이야. 예? 오케이, 알았어요. 신제품 프로젝트 때문에 며칠 이게 야간하다 보니 개꿀, 파라다이스 이 전국 찾았어요. 집에 들어가 보니까 애들은 미리 자고 있고 와이프는 너무 피곤해서 잔소리 없는 게 야. 아유, 지금 좀 아, 자기야, 웬일이야? 난 말했잖아. 난 지금 사무실에 야근 중이야. 아니, 직원들은 부담스럽잖아.
3번은 없나? 야이씨, 야이씨, 쓰레기 같은 신발.
장미 씨, 부장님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요.
사고라도 났으면 어떡하지?
야, 태호야, 같이 가자. 태호야, 같이 가. 아빠 손잡고 가야지. 야, 태호야, 같이 가자.
아빠 늦었잖아.
아, 태호야, 아빠 손잡고 가야지. 야.
아빠 늦었잖아.
경찰에 실종 신고할까?
대리님 오버하지 마세요.
이상한데.
어? 어?
누구세요?
아버지 누구예요?
아니죠.
제 애들, 태호.
어?
에?
부장님 아들이에요?
못 믿겠어요.
오, 태호 씨 안녕하십니까?
와.
오.
안녕하세요. 5살 태웅.
아우, 좋아.
아,
그자.
오늘 모두에게 특별 업무를 지시하겠습니다. 우리 태호가 어린이집 방학하는 관계로 아빠랑 같이 출근했어요.
근데 부장님, 형수님 뭐 하시는데요?
저희 그 가출 아니
예?
가출.
그 자유시간이란 거 있어요. 그 반응이 뭐야? 어? 아니 자기 시간 필요할 때 없냐고. 있지?
네, 있습니다.
너도 있지? 하여튼 우리 태호가 지금 여기 사무실 나왔으니까 각자 시간은 로테이션으로 가서 우리 태호하고 시간 조금 보내도록 부탁할게요.
대호도 너무 귀여워요. 저는 비혼주의자인데 대호만 보면 결혼하고 싶네요. 대호야, 누나랑 좀 놀자.
누나 어딨어? 아저씨 같은데.
아저씨요? 대호야, 나 누나 맞잖아, 누나. 응? 뭐 하고 싶어? 아니. 이거 얼마? 대호야, 나랑 놀자 하지 마요.
나 그래서 결혼 안 할 거야.
맛있지.
아니. 이게 그 대호야. 아, 어떡해. 뭐야? 15분밖에 안 지난 거야? 실화냐 이게? 부장님! 선수 교체!
부장님. 아하, 아, 그렇지.
부장님!
아, 아하.
선배님, 제가 교체해드릴게요. 레디? 이야, 잘했어. 더 높이 갈 수 있어? 태호 잘 잡았어?
오른쪽.
오른쪽? 아유, 아, 태호, 이제 그만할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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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
크리시, 머리가.
탈모. 저 요즘에 검은콩 서리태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고 있는데
아니, 턴 검은공 한 말, 아니, 두 말 사줄게.
모발 이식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까지 내가 지원은 하기 힘들 것 같은데.
그러면은 선수 교체.
아이고, 옆에. 아이, 장염. 아, 나 지금 이 장염 다시 왔네. 아, 야. 오대리 삼촌하고 놀고 있어? 알았지?
벌써 저예요? 원래 3시부터 6시까지인데요? 아직 12시도 안 됐잖아요. 태호야, 우리 좀비 게임 할까? 삼촌 좀비 해줄게. 봐봐.
너를 잡아먹을 거야. 안 도망가면 너를 잡아먹는다.
아니, 아빠 옆에 왜 없어?
야, 오늘 이거 너무 재밌는데. 야, 빠이야! 어휴, 벌써. 아, 11시 반이네. 이 점심시간이에요, 점심.
야! 어휴! 야, 우리 태호 얌전히 놀고 있네, 그치? 완전히 형아네.
나 형아잖아.
맞다, 형아지? 너 이렇게 얌전히 놀고 있으니까 아빠가 타타다랑 탕탕탕 탕수육 사줄까?
짜장면하고 만두 서비스.
오케이, 콜! 태호야, 아빠 비벼줄게, 맛있게. 짜장면 먹고 싶은 사람
저요.
손 들어야지.
저요.
크게 저요.
저요.
오케이. 아. 아니 다들 왜 안 먹어? 아, 빨리 먹어야지.
저 부장님, 대호도 사무실에서 답답할 텐데 점심 먹고 퇴근하시는 거 어떠세요?
어. 일할 거 다 하고 퇴근해야 되지. 아, 왜 젓가락 불량인가 봐.
아이고, 어떡해요. 그랬구나.
태호랑 단둘이 놀 시간도 별로 없을 텐데요. 빨리 퇴근하시고 키카라도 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태호, 집에 갈까?
응. 어.
너 진짜 집에 가도 돼?
그래요.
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빠 잘 부탁할게요. 조금 부탁하지만.
많이 부족해.
야, 이마.
삼촌 이모 집에 가잖아.
아직 못 가.
왜?
일해야 돼.
아빠도 일하잖아, 여기서 계속.
우리는 자본주의 노예들이야. 여기 가만히 있어야 돼. 바이바이. 예?
또.
야.
즐거운 시간 되세요. 태호야 안녕.
가자. 가자. 빠빠이 해봐.
바이.
네, 안녕히 가세요.
어!
바이. 아우 시원해. 속 시원해.
하, 6시까지 집에 못 들어가는데 어떻게 버텨요? 제가 죄진 건데 어떻게 하겠어요? 자기야, 그동안 제 해방감 많이 느껴가지고 진짜 제 정신 아니었나 봐요. 아야, 야, 나쁜 놈. 떼지. 저 앞으로 안 그럴게요. 사랑해요. 퇴근하자. 야, 아빠 뭐 잘못했나?
Didn't best for you. And just before.